미대사관 앞에서 2220일째 민중민주당 정당연설을 시작하겠습니다. 구호 외치겠습니다. 내란수괴 윤석열 전원일치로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내각 총사퇴하고 거국 중립내각 구성하라!
구성하라! 구성하라! 구성하라!
내란전당 폭동선동 국민의힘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내란배후 미군 철거하자!
철거하자! 철거하자! 철거하자!
오늘에야 헌재의 윤석열 탄핵 심판 선고 기일이 나왔습니다. 12.3 계엄은 명백한 이원영이었습니다. 헌정질서를 무너뜨리고 민주주의도 법치주의도 파괴한 12.3 계엄을 심판하는 것이 이렇게도 어려운 일이어야 합니까? 이 땅에 정의가 있는 거를 들먹일 필요도 없이 이 땅에 상식은 있는가를 되물어야 하는 상황에 온 민중의 분노가 폭발하기 직전까지 가야 합니까? 4월입니다. 우리 민중이 피로써 민주주의를 지켜내고 친미호정광 파쇼 독재자 이승만을 끌어내린 4.19 민중항쟁의 역사가 살아 숨쉬는 4월입니다. 명백한 내란 반란의 근거가 차고 넘쳐도 법리에 따라 원칙과 상식에 따라 파면 결정을 내리지 않는다면 민심은 헌재의 존재 이유를 부정할 것이며 역사는 헌재를 철저하게 심판할 것입니다. 윤석열 파면을 기다리고 또 기다리던 민심이 분노로 폭발하기 직전에 4월이라는 것을 헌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국민이 납득할 수 있는 판결은 오직 탄핵 인용 윤석열의 파면뿐입니다. 전원일치로 윤석열을 파면하는 것뿐입니다. 내란 반란 무리들과 상생할 수 없습니다. 파쇼 무리들은 없는 권한도 써가며 민주진영을 죽이려고 덤비는데 민주진영은 있는 권한도 안 쓰며 아량을 베풀 수 없습니다. 윤석열이 구속되자 내란 반동 폭도들은 사상 초유의 법원 폭동을 벌이고 마땅히 체포 구속했어야 하는 자를 감옥에 가두었는데 재판부와 검찰은 노골적으로 농간을 부리며 윤석열을 탄옥시켰고 내란 무리들이 다시 윤석열을 중심으로 결집하고 있습니다.
헌재는 그동안 파면을 지연시키며 파면 결정을 내리지 않았고 내란전당 국민의힘은 아예 극우 정당으로 나서 내란 선동에 발악하고 있습니다. 파면 결정이 나고 조기 대선으로 가게 되면 내란 수괴 윤석열과 내란 반란 공범, 내란 동조자들이 살아날 길이 없습니다. 2차 내란 내전으로 가는 것 말고는 내란 무리들이 살아날 방법이 없으니 사활적으로 이 판을 흔들어대는 것입니다. 아직도 정부 요직 곳곳에 박혀있는 윤석열의 내란 공범들, 검찰 법원에 박혀있는 내란 동조자들, 승승장구하며 승진길에 올라선 친윤 경찰들이 민중은 아랑곳하지 않고 권력기관 곳곳에서 내란 수괴 윤석열의 2차 내란 내전을 방조하고 있습니다. 더는 그대로 두고 볼 수 없습니다. 무엇보다도 먼저 한덕수, 최상목을 비롯한 내각이 총사퇴해야 합니다. 윤석열이 임명한 모든 국무위원들은 사퇴하고 새로운 내각을 구성해야 합니다. 그 내각은 적어도 거국, 중립 내각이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한덕수와 최상목은 물론이고 윤석열이 임명한 모든 국민들이 사퇴해야 이 나라가 그나마 정상적으로 한 발을 내디딜 수 있을 것입니다. 12.3 계엄 후 바로 내각 총사퇴와 거국중립 내각 구성으로 내란 무리들을 청산했어야 합니다. 그때 내란 세력, 파쇼 반동 세력들을 제외하고 거국 중립 내각을 구성했으면 민중들이 지금처럼 혼란과 불안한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살지 않아도 됐을 것입니다. 이제는 민주세력이 과감하게 결단하고 행동에 나서야 합니다. 12.3 내란을 막아내고 탄핵을 결정하던 민중의 힘을 믿고 내각 총사퇴, 거국중립 내각 구성을 내걸고 주동해서 정국을 수습하고 주도해야 합니다. 내각 총사퇴, 거국중립 내각 구성으로 새로운 한 발을 내딛어야 합니다. 당연히 국민의힘이 찬성할 리 없습니다. 한덕수가 고분고분 말을 들을 리 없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애매하고 안일하게 입장을 취하고 내란 세력, 파쇼무리들에게 아량을 베풀고 상생을 얘기할 때가 아닙니다. 오직 민중과 이 땅의 민주주의, 법치주의를 되살리기 위해 내각 총사퇴, 거국중립 내각으로 돌파해갈 것을 결단해야 할 때입니다.
이 정국을 수습하지 못하면 우리 앞에는 지금보다 더 엄청난 혼란과 노상원 수첩의 학살극이 기다릴 것이고 2차 내란 내전은 현실이 될 것입니다. 2차 내란 내전으로 가는 것을 막아야 합니다. 윤석열을 파면하고 내전을 막고 평화와 참민주의 길로 가는 힘은 민중에게 있습니다. 민중의 힘을 믿고 민중과 함께 가는 길이 승리의 길이고 가장 옳은 길입니다. 이것을 믿고 힘차게 투쟁합시다. 투쟁! 네. 민중의 노래 부르겠습니다.
너와 나 목숨 바쳐 우리라도 국민들도 빼앗긴 자 그 누구도 투쟁의 전선으로 나서라 깃발이 차게 국제법원의 저 폭력에 맞서 내수의 수탈에 맞서 이 역사의 사진 속에 외치다 해방이야. 우와 힘차게 충분한 신세계 승리의 깃발 축제가 보여줘라 민중이야. 국제법원의 저 폭력에 맞서 내수의 수탈에 맞서 이 역사의 사진 속에 보여주라 해방이야. 우와 힘차게 충분한 신세계 승리의 깃발 축제가 보여줘라 민중이야. 우와 힘차게 충분한 신세계 승리의 깃발 축제가 보여줘라 민주야, 몰아쳐라 민주야.
구호 외치고 정당연설회 마치겠습니다. 내란수괴 윤석열 전원일치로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내각 총사퇴하고 거국 중립내각 구성하라!
구성하라! 구성하라! 구성하라!
내란전당 폭동선동 국민의힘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내란 배후 미군 철거하자!
철거하자! 철거하자! 철거하자!
투쟁!
투쟁!